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풋고추를 그냥 쌈장에 콕 찍어서 먹는 맛하고는 다르게 살짝 절여서 양념장을 끼얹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해볼게요. 가지고추하고 당조고추 깨끗이 씻어서 꼭지 땄습니다. 이 당조고추는 혈당관리, 당뇨에 효능이 있어서 일명 당뇨고추라고 부르기도 하고요. 가지고추는 가지하고 고추를 교배한 품종이고요. 안토시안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. 간이 잘 배게 칼집을 촘촘하게 내줍니다. 집에 아사히고추 있으면 아사히고추로 해도 맛있습니다. 고추에 왕소금 1큰술, 물 반 컵을 넣고 잠시 절여줍니다. 양념장에 같이 끓여줄 홍고추 1개, 마늘 5알, 대파 1대 송송 썰어서 준비합니다. 열오른 팬에 식용유 1큰술 두르고 대파하고 마늘 넣어서 볶아줍니다. 마늘이 반쯤 익으면서 마늘 향이 싹 올라오면은 홍고추 넣고 한 번 더 볶아줍니다. 양념으로는 양조간장 150ml, 설탕 1큰술 넣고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약 1분 정도 바글바글 끓이고 여기에 식초 100ml, 매실액 100ml 넣고 살짝 한 번만 더 끓이고 식혀줍니다. 20분 절였습니다. 만져보면 고추가 부들부들해졌습니다. 절이는 시간은 고추 종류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나는데요. 아삭이나 뻣뻣한 풋고추는 약 30분 정도 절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생수에 한번 헹구고 물기 닦아줄게요. 용기에 차곡차곡 담아서 준비해둔 양념장을 위에 끼얹어 주기만 하면 됩니다. 오늘 만든 양념장은 짭조름한 맛은 아니고요. 그냥 순한 맛입니다. 간 보고 식초나 간장은 가정에 맞게 조절하시고요. 냉장 보관해서 내일부터 드시면 맛있습니다. 양념장으로 입힌 고추 맛있게 해서 드세요. 감사합니다.